빨리 합시다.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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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합시다. 빨리 빨리 여러분들.
잠시만요. 저 이거 아니 킬 몇 킬 할까?
아, 아까 했던 아이디가
백이십 갑시다. 백이십.
킬에 근데 백이십 하면 좀 길게 할 수도 있어.
뭐야?
백이십으로 합시다. 백이십. 야, 이번에 나온 거 이거 봤어? 이거 파트너 이거 옷?
어, 나 봤어.
어이구 어이구. 존나 멋있어.
메르세데스
포스 봐. 지렸다.
나
아, 근데 나 오늘 진짜 참 너무 좋은데 진짜 진짜 리얼로 괜찮나?
와, 형, 나 진짜 지금까지 킬내기 중에 나 지, 지금까지 이렇게 힘든 적 처음이야.
샷 좀 뭐해 쏘다 뒤지기만.
내 다음 면상 생긴 새끼.
자, 내려갈게요.
내 다음 수세미 대가리.
어, 꺼져.
내 다음 질퍽이.
태연이 형 설거지할 때 대가리 들이밀죠? 싱크대에다가.
머리 감았는데 진짜 머리 호도록 빠지죠? 진짜 시크 졸라.
아, 아, 알라.
어? 시동 끄고 붙여볼 만한데? 종기 쪽으로? 왼쪽?
보인다 두 마리.
아, 뭐야. 아, 기절했어. 아, 천천히 해봐. 어딘지 몰라. 나 일단 살릴 생각하지 마봐. 거기까지 기어가야 돼. 형, 왼쪽이다, 왼쪽. 여기. 일단 뿌려줄게, 내가 하나. 하나 남아.
잠만.
내가 내려갈게.
와 와 와 가만있어. 왼쪽만 봐줘 왼쪽.
어, 나 피 빨고.
푸시한다. 아니야?
빠지는 사운드인데? 왼쪽만 봐줘.
이거 우리도 이거 밑에
아, 또 남았다, 또 남았다.
아니 이씨. 연마 연마 연마.
연막
아.
아, 미안, 미안. 나, 연, 나 여기 계속 있으면 안 되는데. 아.
아, 저 새끼 잡을 수 있었는데. 아.
아니,
아, 있다 있다 있다.
멍청아.
픽 찍어줄게. 또, 또 온다 또 온다 또 온다.
어디?
내 뒤, 내 뒤. 그리고 내 뒷라인, 내 뒷라인. 개피. 핑.
뺐다.
있다.
집에 들어간다. 나이스. 오.
오.
로스 뚜벅이 있다 이거 조심.
내가 일 턴이야, 내가 일 턴이야. 빨리 와.
내가 일 층이야, 내가 일 층이야, 빨리 와. 아, 씨, 연병을 하고.
치킨 먹자.
아니, 이거.
어, 저기는 근데 여기 먹혔어 지금 일 번 핑이요.
원래 잘생기면 멍청한가요?
성태했네. 핑크 같아.
죽었다, 쟤.
죽었다, 죽었어. 능선에서 내려오나 보다.
뭐야?
뭐야, 수류탄 떨고 똥!
아, 이게 수류탄 떨고 뒤졌네.
그 소리 안 나냐?
그러니까 똑 소리가 안 나고 씨발.
떨어지는 소리?
아니 씨. 아니.
아니 왜 똥 소리 안 나냐?
수류탄 들고 죽었어!
와, 존나 얼탱이 없네.
하나 빤,
그너 잡으러 가면서 잡, 잡았어.
어, 빤스러냈어.
일 층, 일 층, 반대편 일 층, 반대편 일 층.
돌지 뭐.
와봐, 와봐, 잡자.
얘 뭐 들었다.
화장실, 화장실, 화장실.
계단.
아, 씨, 수류탄. 아, 나 피. 잡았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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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아, 아, 아.
기다려, 기다려. 형, 아파트 조심.
이렇게 아까
그 위에서 잠근다.
뭐냐?
붕대, 붕대.
문제 없어.
<laughs>
아, 개빡치네, 진짜. 아.
삼 번, 삼 번. 아, 일 번, 일 번, 일 번.
뭐야, 이거 뭐야, 씨발.
나 피 감아야 돼.
아, 지랄, 이거를. 이걸 점프샷을 다 박네. 아.
어디 있는데?
위에 옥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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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옥상.
옥상, 옥상, 옥상.
째줘봐, 워커야. 옥상 째주면 돼. 어, 내가 떨어졌다, 워커야, 떨어졌다.
떨어.
내, 내 쪽, 내 쪽. 오케이, 오케이.
아, 안 죽었어.
창문, 창문. 피 감다. 창문, 창문. 나 일 스택이야, 천천히 해. 창문 안에, 샷건. 수류탄 그냥 문 쪽에 가는 거야, 문.
어, 무조건. 어, 뭐야?
어, 이게 맞지? 핵인가? 와. 와, 개빡세네. 새벽 배그. 야, 쟤네 왜 이렇게, 왜 이렇게 빨리 올라?
치킨 먹은 것 같아, 방금. 칸 곳 정리하고 천천히 해야겠다, 이거.
아, 천천히 해야 어, 천천히 하자 이거.
어.
너무 급하다 우리.
어, 우리 급해, 급해, 지금.
아파트 이 층. 내, 내, 내 집 아파트 이 층.
오른,
몇 층이야?
이 층, 이 층, 이 층.
확인, 확인.
개피야? 개피야?
아, 몰라, 몰라. 한 대 박은 것 같은데?
대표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.
가다놨어, 일단. 백업 왔대, 와봐.
성태우진님 별풍선 열 개 감사합니다.
다들 때려놨어?
빠졌어, 빠졌어.
어디로?
쉬.
몰라, 반대쪽으로 빠졌어.
화장실.
나갔어.
나 폭 갈게 이거.
아니야, 못 받았어. 나 보고 있는데?
그럼 화장실인가 봐.
어, 화장실이야.
화장실, 화장실 안.
깠다 이거.
아, 아, 미친.
아니 아니.
화장실 안. 아니, 화장실에 수류탄 너.
아니 바깥에 나가는데 진짜 이거 갈 줄 몰랐지.
아씨. 아.
살릴게, 기다려.
어, 이거 돌지, 돌지.
아, 빠져야겠다, 빠져야겠다.
바로 하는
돌 있어, 돌?
아니, 어, 핑, 핑, 이 번. 하나, 돌에 하나.
쏘다 깎게.
올라갔다. 민연막, 민연막.
아, 아, 아. 아, 잠만. 아, 아, 쟤 뭐야?
돌 사이도 있다.
쟤는 뭐야?
종우가 와봐. 성태형, 둘 다 두 번째 기절이네?
둘 다 two stack이야. 둘 다 two stack이야. 차 끌고 와야 돼.
못 살려, 못 살려. 야, 사, 쟤 죽었다.
빨리 차 끌고, 빨리 차.
기절했다. 못
어, 가고 있어.
늦었다, 늦었다.
살려, 못 살려, 이거 못 살려, 이거.
아, 아빠 바로 왔어야 되는데, 이거. 와, 핵이지.
야.
다 잡았어. 아씨. 뭐야, 이 새끼. 최장! 최장!
아! 아! 있어, 있어!
있다니까, 있다니까, 봐.
빠졌다, 빠졌어. 뒤로 빠졌어. 뒤로, 뒤로 빠졌어, 뒤로.
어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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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? 최장! 야. 또!
또 왔어.
왔다, 왔다!
와.
아씨.
잘했어. 이건 어쩔 수 없다.
어, 나이스.
와! 또, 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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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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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았어.
왔다.
조용히 해, 조용히 해.
왔다. 둘. 아이! 아이! 봐줘! 아, 봐줘, 개! 봐줘, 개!
아, 기절이야. 기절이야.
내 앞에 또? 똑한 데 깠어.
이거 나 살리고 갈게, 이거.
아니, 형, 조용히 좀 해, 조용히 좀. 사플이 안 돼. 얘 나 몰라.
내디, 내디, 아, 빼고 와줘야 된다, 이거.
아, 이에스피.
봐줘야 된다. 종아, 봐줘야 된다. 종아, 우가!
어, 지금 이에스피 같은데?
오케이, 됐어, 살았어. 내려서 놓으면 돼, 종아.
아, 이 새끼 핵이네.
에라이.
아, 이 새끼 핵이야.
핵이지? 말이 안 돼. 나 지나가는데, 나 지나가는데 다 박혔어.
아, 씨발, 핵 진짜. 이거 죽어도 똑같다, 어차피 알지?
삼 킬씩만 하면 돼. 음. 둘 컷.
오! 한 명.
조용, 조용, 세 컷. 다 컷, 다 컷. 얘들 사 킬.
나 일 킬.
몇 킬 남았어?
아, 이거 총이 없었어.
몇 킬 남았어, 저기? 삼 킬이야, 저기?
저기 일 킬 남았고, 우리 사 킬 남았어. 이 킬.
두 마리 여기. 아, 자리 너무 불리하던데. 아, 뭐야, 이게 왜 맞아?
일 킬 남았어. 일 대 일이야.
저, 저.
나다!
나이스!
어.
나이다!
끝났어?
이걸 이걸 내가 끝냈어.
끝났어, 끝났어.
내가 끝났어. 펌프 샷건으로.
끝냈어.
맞아!
부들부들 부들부들.
와, 이 새끼 이 새끼 이 새끼 캠 봐라 캠. 야, 야 벤치
야, 벤치 야 오십 년 늙었네.
이거 오지게 쥐어뜯었다.
나랑 동갑이라는 게 신기하다.
오.
너는 아무 말도 안 하고 말리지도 않고 투척무기 까고 들어가자 말도 없고 문을 열었다 닫았다 한 번 했는데도 불구하고
아무 말도 없이 그냥 따라와 들어놓고 따라 들어와 놓고 왜 끝나고 나서는 아니 왜 이렇게 급하게 가?
문을 열었다 닫았다가 아니라 너가 문 열고 바로 들어갔다고 벤치야.
투척무기 왜 안 던져?
내가 말리는 게 문제가 아니라 내가 우리는 나랑 경훈이 형이랑 천천히 하자 했지. 근데 네가 문 열고 그냥 쑥 들어갔지. 여기서 뭘 기다려? 내가 아무리 내가 기다리자고 안 해서 이렇게 됐다?
이거는 네가 문제지, 야. 어?
개새끼.
맞아 아니야 벤치야.
뭔데 형님?
아니 그러니까 지상아 봐봐. 아니 그러니까 그 네가 문 까가지고 이 지랄이 안 됐으면 왜 그걸 나한테 지랄이야?
아니 진짜가 베베 네가 애플 잡았으면 이 지랄이 안 됐으면 왜 그걸 나한테 얘기하는 거야? 아 저 씨발 그 아가리 안 된다?
내가 지랄을 한 게 아니라 잘 봐봐. 내가 미안하다 벤치야.
그러니까 형이 형이 그렇게 생각했으면 내가 미안하고 미안해요.